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GSN 뉴스 김다은입니다. 요즘 학생들이 불법 다운로드 사이트를 이용하는 일이 꾸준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현장에 나와 있는 황인우 기자의 보도입니다.
다운로드 사이트 사용 실태를 조사하고 있는 한 초등학교에 나와 있습니다. 요즘 불법 다운로드 사이트를 이용하는 학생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이에 대하여 학생들과 인터뷰를 한번 하여 보겠습니다. 사이트를 이용해 보신 적 경험 있습니까?
네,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 이유를 여쭤봐도 될까요?
네, 제가 무료 어플을 하다가 유료 어플이 하고 싶을 때 불법 다운로드 사이트를 이용하는 것 같습니다.
다운로드 사이트 사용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처음에는 돈을 아껴서 좋았는데 나중에 아이들이 불법 다운로드 사이트를 많이 이용하는 것을 보고 좋지 않다고 생각했습니다.
네, 그렇군요. 불법 다운로드 사이트 사용, 이젠 가만 놔둘 일이 아닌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GSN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